네, 지금 보그에 보시면요. 우리 그 샘플 보그에 보시면요. 샘플 보그에 보시면요. 상단에 보그 로그인, 보그 회원가입이라고 있어요. 상단 메뉴에. 열 데가 없어서 여기다 놨어요. 보그 로그인. 로그인 페이지가 열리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비밀번호 모두 입력해야 됩니다. 뭐 이런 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회원가입. 회원가입 넣으시면 회원가입 페이지 나오는데 원래 이거 앞에 동의 페이지도 있거든요. 근데 내가 이거 자꾸 동의 페이지 나오면 걸리적거려가지고 동의 페이지를 여기다가 지금 안 집어놓고 했는데 전기수 때 <laughs> 결국 앞에 동의 페이지를 못하고 끝냈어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그 동의 페이지 여기 따로 소스 있으니까 집어넣어 보세요 했는데 집어넣으신 분 없을 것 같아요. 네, 여튼 네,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 소스를 집어넣고 우리가 여기에다가 이제 적용되게끔 할 거예요. 그래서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 서브 페이지를 지우고 만들면 될까? 요 소스가 여기 나오는 애가 people 이런 게 똑같이 생겼거든요. 리빙 여기 나오는 타이틀이 똑같아요. 로그인 똑같고 회원가입 똑같고 여기 안에 있는 컨텐츠만 달라지는 거예요. 생긴 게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서브 페이지를 카피해가지고요. 여기 중간에 내용 지워가지고 여기 뭐라고 써주시기만 하면 돼요. 서브 페이지. 봐봐. 서브 페이지를 카피하세요. 여기 보면은 sub HTML 있죠? 요거를 컨트롤 C V 해서 카피를 딱 해. 네, 그리고 여기다 이름 바꾸기 FE 얘는 로그인 중간에 파낼 거거든요. 네. 앞에 타이틀에 로그인 바꾸는 거 해야 되는데. 네. 로그인 보그 코리아. 딴 건 없고요. 여기 상단 영역 이렇게 줄여버리세요. 메인 영역에 타이틀 들어가는 데 있죠, 여기? 로그인. LNB 지워버렸어요. LNB가 없어요. 그냥 sub title만 있어요. 로그인. 네. 그 다음에 sub content part, content box가 있는데요. 컨텐츠 박스 안에 뭐 비율 유지니 뭐 이런 게 지금 필요 없거든요. 지금 어차피 지금 메인 박스 안에 header에 H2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가 섹션 하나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클래스는 ratio box일 필요가 없고요. 얘는요. 파트 2일 필요도 없어요. 그냥 섹션이면 될 것 같아요. 섹션 하나면 좋게요. 그래서 클래스는 지금 여기 컨트롤 안에는 있지 이미. 네.
클래스는 일단 지울게. 클래스 지우고 요 안에 있는 애를 전부 날려요. Alt Shift 방향키 delete. 그럼 그 섹션 하나만 남지? 밑에 있는 하나 더 있는 박스는 필요 없잖아. 뒤에 H2가 이게 뭐니? 이거 밑에? 뭐 이런 게 있었어 밑에? 뭐 하다가 이게 남았나 봐. 웬일이래? 섹션이 필요 없어. 메인 태그 안에 header H2 하나랑 그다음에 sub cont 이렇게 여기를 비워서 여기 sub content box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그 내용을 집어넣을 거거든요. 네. 아, 로그인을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영어로 써야 된다. 영어로 쓰세요. 로그인. 이 페이지 띄워봐. Alt arrow. 아, 이거 저기 뭐야. JavaScript 빼세요. 여기 그 sub JS 요것만 지우시면 돼요. Sub JS 빼세요. 로그인용 JS는 따로 만들어야 돼요, 우리가. Sub CSS는 놔두시고 일단. 네. Sub JS만 빼세요. 그래서 이 페이지를 새로 띄워보죠. Alt arrow. 로그인 뜨죠? 여기? 근데 이게 최소 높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는 이제 최소 높이 잡고 우리가 요거 만들어 줄 거예요. 스타일 min height만 잠깐 잡아보세요. Min height. Min height 100픽셀. 임시로 넣는 거예요, 지금. Min height. 요거 style sheet에다 정리해야 되는데 여기다 그냥 일단 집어넣는 거예요. 로그인. 자, 그럼 나오시네? 나오지? 그리고 여기 잠깐만. 요게 애매한 높이라서 지금 그러거든요. 요게 되게 애매해요. 여기 걸리면 띡띡거리거든요. 요거. 네, 요거 JS 걸린 게 뭐냐면 어떤 게 걸리지? Common JS 걸리잖아요. Common JS 잠깐 빼봐요. Common JS 빼봐. Common JS 빼면 안 걸려요. 투둑투둑 튀는 거 없어요. 얘는 위로 가기 이런 거 기능 필요 없어요. 페이지 이동은 필요한데 로그인 600이 너무 큰 것 같은데 400인가?
조금만 조절해 볼게요. 네, 500. 네, 500 정도만 주면 될 것 같아요. 요걸 또 카피해 가지고요. 멤버라고 바꾸세요. 지금 제가 로그인에 멤버, 그 로그인하고 멤버하고 지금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로그인, 그리고 위에도 로그인, 회원가입, 위에는 한글로 씁시다. 네. 그래서 요거 카피하세요. 지금 한 거를 카피하세요. login.html을 카피합니다. login.html 찍고 컨트롤 CV 한 다음에 여기에 이름 바꾸기 F2 하신 다음에 앞에 로그인이 아니라 member 이렇게 member member.html member member.html. 그래서 member.html은 여기 상단의 타이틀에 회원가입이라고 바꾸시면 되겠죠. 회원가입, 회원가입 보그코리아 타이틀에 회원가입, sub CSS 그대로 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JS는 아까 두 개 지웠어요. sub JS하고 그 common JS 지웠어요. 그다음에 여기 밑에 내려가시면 여기 top 메뉴 있는 거는 닫아 놓으시고 밑에 보시면 타이틀 있는 데다가 멤버라고 영어로 쓰시면 그 글씨체가 그대로 나오거든요. 멤버, 네? 멤버, 멤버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그냥 그대로 두세요. 일단. 네, 멤버. 그러면 멤버하고 로그인이 지금 들어갈 준비를 해서 우리가 뭐 월요일이든지 바로 뭐 코딩에 바로 돌입할 수 있도록 합니다. 네, 뭐 여기다 갖다 놓으면서 바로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Alt arrow. 이게 뭐 멤버 멤버대로 따로 있죠? 여기에 회원가입 보그코리아라고 상단에 나오고, 그죠? 이렇게 로그인 회원가입, 로그인 회원가입. 오케이? 네. 여기 이제 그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다른 페이지들도 이렇게 이동해서 보시면 여기 이렇게 딱 돼 있고, 네, 여기에 로그인 회원가입이라고 딱 하시면 되겠죠. 네. 얘네는 로그인 회원가입이라고 별도로 없어요. 여기 보그 코리아에 보시면 얘네가 subscribe 뭐 이렇게 구독 이런 거 있는데 이거는 저거 뭐야, 잡지 같은 거 대보는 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히 없어요. 얘네가 회원가입이라고 있긴 있는데 이거는 매거진 쪽 샵에 회원가입을 자기 뭐야 아이디 비번이 있어야지 뭐 구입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목적이라서 여기 사이트 자체에 회원가입이 별도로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따로 만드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진행할 테니까 이렇게 해놓으시고 여기 약간 보완해야 될 사항은 다음 주에 출발할 때 또 체크해가지고 보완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회원가입 로그인 페이지 끝입니다.